서울시립대를 꿈꾸다, 서울시립대와 이루다, 함께 꿈을 이루어나가는 서울시립대학교 홍보대사 이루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혹시 서울시립대학교가 개교한 지 얼마나 되셨는지 아시나요? 네, 서울시립대학교는 이천이십 년 올해로 개교 백이 주년을 맞이한 굉장히 역사가 깊은 학교입니다. 서울시립대학교에서는 이천십팔 년 개교 백 주년을 맞이해 백 주년 기념관을 건립하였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저희 이루미가 여러분들과 함께 서울시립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 투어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저희와 함께 가보실까요? 네, 먼저 제 뒤에 보이는 나동에 있는 백 주년 기념 도서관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서울시립대학교에 영화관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백 주년 기념관 에이브이룸에서는 매주 수요일 오후 세 시에 수요영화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공강 시간 잘 맞춰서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네, 도서관 내부에 들어왔습니다. 백 주년 기념 도서관은 그룹 스터디룸과 같은 쾌적한 공부 환경과 더불어 다른 도서관들과는 다르게 디브이디나 씨디 플레이어 등을 감상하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덕분에 시립대생들에게 공강 시간에 아주 핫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그러면 저와 함께 후문을 통해 다동으로 넘어가 보실까요? 다동은 서울시립대 평생교육원과 과사무실, 행정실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사실 재학생들은 잘 가지 않는 건물이기도 해요. 그러면 제 뒤에 있는 서울시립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의 숨은 명소인 역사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여기는 서울시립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의 숨은 명소인 역사관입니다. 역사관은 말 그대로 서울시립대학교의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역사를 담은 곳인데요. 역사관 내부에는 동문분들의 기증 물품과 만화방, 그리고 각종 체험시설 등 다양한 시설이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. 시간 나실 때 꼭 들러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그러면 역사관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장소인 백 주년 기념관 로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백 주년 기념관 정문으로 들어오시면 우측 벽면에 서울시립대학교를 위해 기부를 해주신 분들을 위해 명예의 전당을 마련한 공간이 있습니다. 백 주년 기념관 같은 경우는 건물을 지을 당시에 많은 분들의 후원을 통해 지어졌는데요. 이러한 분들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명예의 전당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. 서울시립대학교에는 총 두 개의 파리바게뜨가 존재하는데요. 뒤쪽에 보이시는 파리바게뜨가 백 주년 기념관의 파리바게뜨입니다. 백 주년 기념관의 파리바게뜨 같은 경우는 이제 접근성이 좋아서 시간이 부족해서 끼니를 간단하게 해결해야 하는 교직원분들과 학생들에게 자주 이용되는 곳입니다. 신입생분들이나 외부인분들이 백 주년 기념관에 처음 방문하셨을 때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다면 정문으로 들어오시면 백 주년 기념관의 삼 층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중앙의 계단을 통해서 내려오시면 여기 중간 부분이 이 층이라는 점입니다.
이 층에는 이제 필라테스홀을 비롯한 실내 다양한 스포츠와 이제 스포츠과학과 교수님들의 연구실과 강의실 등이 있는데요. 이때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필라테스를 이제 시립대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교실이 있습니다. 이러한 이제 클래스는 되게 외부에서 필라테스 수업을 듣는 것에 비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운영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 층에는 정말 좋은 수준의 체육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백 주년 기념관을 지을 당시에 일 층의 체육시설에도 많은 투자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. 다양한 실기 수업이 이곳에서 이루어지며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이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. 체육관 같은 경우는 농구와 배드민턴과 같은 다양한 실내 스포츠 활동이 이루어지기 적합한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실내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룸 역시 잘 설비되어 있어 다양하고 수준 높은 체육 활동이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허소윤, 네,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최원영 이루미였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개강하면 만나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.
안녕.